어느덧 해가지고 우리 돈만원 정도면 토종닭 한 마리로 요리한 임나김을 맛볼 수 있다. 이거 랑이 제리. 국물에 밥을 말아먹고 닭다리를 뜯는게 우리의 닭백숙과 먹는 방법이 비슷하다. 맛있다. 이 소스는 정말 맛있다. 응. 바닷속에서 온것 같아요. 오랜만에 맛보는 건강한 저녁이었다. 500페소 우리 돈약 12,000원 정도면 전통집 발로이에서 하룻밤 지낼 수 있다. 오늘 밤은 이 친구가 있어 외롭지 않을 것 같다. 하지만 꿈에선 만나지 않길 바라본다. 다음날 아침. 한 시간 반 거리에 있는 타피아 폭포를 찾아 대탐험을 떠나는 길 계단식 논이 더 자세히 보인다. Coming from, coming from waterfalls. At o point galin g sa waterfalls, mga ibang batodi t o sa ginawa dito sa r e s t e r a t i s Tapos ginawa ito by spider. 바타드의 계단식 논은 바닥부터 돌을 쌓아 돌담을 만들었다는 게 특징이다. 큰 돌은 아래 위로 갈수록 작은 돌로 짜맞추었다는 점에서 이푸가오족의 지혜가 엿보인다. 산등성이를 따라 끝없이 이어진 계단식 논을 걷다 보면 사람을 닮은 석상이 나타난다. 여기선 1년에 한 번밖에 추수를 못하기 때문에 소신을 향한 믿음이 컸을 거라 예상된다. 요즘은 이곳에 오는 여행자들도, 여기 오면 꼭소원을빈다고 한다. 산뜻성에에서내려와 숲길로 한시간을더 가면 타피아 폭포에서 흘러내려오는계곡물이보이고 타피아 폭포가 나타난다. 약 50m 높이에서 내리치는 폭포수 보고만 했어도 몸과 마음이 시원해진다. 변동사에서 가장 중요한 물이 쏟아져 내리는 카피아 폭포는 이프가우 부족 사람들에게 가장 신성한 곳이다. 수 있는 돌이 있어 더욱 그러했을지도 모른다. 선조들이 그러했듯, 이프가오 부족 사람들은 지금도 1년에 한번 이곳에 와 풍작을 기원한다고 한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바타들을 떠나, 또 다른 모험을 찾아가는 길, 나는 이곳에서 보트를 타고 우선섬의 대표적인 관광지 중 하나인 파그산한 폭포를 만나러 갈 예정이다. a g s last and t h e

그래서 끌어주던 모터보트가 돌아가고 지금부터는 사공이 노를 젓고 가야 한다. 오. 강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아름다운 자연을 만날수 있는데 이곳은 미국의 전쟁 영화《지옥의 목시록과 플랫폼 촬영지였단다. 어. 앞에 급류가 보인다. 지금부터 사공들이 바빠지기 시작한다. 두 명의 사공이. 앞뒤에서 발로 밀고 손으로 끌며 거친 물살을 거스른다. 배 위에 가만히 앉아있기가 미안할 정도다.

하자 첫 번째 폭포가 나타난다. 그리고 잠시 후파그사란 폭포가 보이기 시작한다. 즐길 거리가 하나 더 있다. 바로 대나무 뗏목을 타고 코코 뒤편 동굴로 들어가 보는 것. 이번 투어의 백미다. Hello. Hello. How was it i s oh, great. y e a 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목소리> 폭포 속으로 출발. <목소리> 폭포에 가까워질수록 눈을 뜨기 힘들어지고 <목소리> 쏟아져 내리는 폭포수 세례를 온몸으로 맞는데 아플 정도다. 정말 호수의 위력이 어마어마하다 만신창이가 되어들어온 호프한 동굴은 정말 시원하다 <목소리> 파그 산안의 대자연에 운동이 쉽사리 가시지 않는다.